삼백오십일 장. 이렇게 좋은 날 아름다운 우리의 만남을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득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만남을 기뻐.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좋은 날 아름다운 우리의 만남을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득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만남을 한 번 더 이렇게 좋은 날 찬양합니다. 이렇게 좋은 날 아름다운 우리의 만남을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가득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만남을 기뻐해. 때론 슬플 때도 있고 때론 슬플 때도 있고 견디기 힘들 때도 있겠지만 우리 예수님 당신과 함께 늘 동행하셔요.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좋은 날 아름다운 우리의 만남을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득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만남을 기뻐해요. 아멘. 다음 찬양은 저희가 계속하고 있는 이백육십 장 찬양 드리실 텐데요. 어, 이 찬양을 드리면서 누구를 생각해 볼 거냐면 어, 이 명절 동안 만날 사람들이 있잖아요. 우리의 가족들 그리고 또 친척들을 생각하면서 함께 이 찬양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 장 여호와는 너에게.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한. 여호와는 너에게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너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실. 땅에 기름진 것으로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아멘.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여러분의 고향이 어디세요? <laughs> 정답이 바로 나오네요. 뭐, 이 세상에서 많은 고향들이 있고, 이 명절만을 바라보며 부모님들은 어, 저희를 기다리고 자녀들을 기다리고, 그리고 갔다 오면 어때요? 차에 한 손, 두 손 바리바리 막 복을 쌓아가지고 오잖아요. 그것이 어, 우리가 하나님 이 시간에 명절에 하나님을 만나는 그것을 생각했을 때, 아, 하나님께서는 내 자녀가 외딴 곳에서 고향을 떠나서 백 년을 살다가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날을 얼마나 고대하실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매일, 매주일, 매 예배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심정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이 자녀를 만났을 때 그 기쁨을 함께 누리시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는 이 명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안전과 건강으로 지켜주시기를, 그리고 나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맞이하여 우리가 명절의 기쁨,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고 가족의 품에 돌아가는 그 기쁨을 알게 하시고 다시 생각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지역마다 한, 우리를 기다리는 많은 부모님들과 가족들이 계실 텐데 그곳을 왔다 갔다 하는 동안에 안전운전으로 지켜주시고 주변의 모든 상황들, 도로들까지 만져주시어서 아무런 위험 없이 걱정 없이 다녀올 수 있도록 발걸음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곳에 가서 어, 가족들을 만날 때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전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굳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로 전하지 않더라도 나를 통하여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은 이런 분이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내가 그 전도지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그렇게 기다리시는, 고향으로 오게끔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매일 예배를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을 만족시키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충족시킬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가족들 있습니다. 가족들 만날 때에 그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또 기쁜 마음으로 함께 만나고 헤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을 함께 알아서 결국에는 그 천국에서 모두 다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러한 한 사람 한 사람 가족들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십칠 장 이제 이어서 박수 치시면서 신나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칠 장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나를 사랑, 나를 사랑하는 주, 나의 목자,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사랑하는 주, 나의 목자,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를 사랑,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나를 사랑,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라가. 주 오시면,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라. 주 오시면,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 영원토록. 아멘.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 주 오시면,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아멘. 사백이십팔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사백이십팔 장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사랑 변화되었네. 크신 주 사랑 찬양. 주님 한 분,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한 번 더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사랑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주님의 크신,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사랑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 아멘. 계속해서 이 기세를 가지고 사백칠십일 장 찬양합니다. 사백칠십일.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 찬송을, 찬송을 부르세요. 예수님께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 기도를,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드리, 간절히 기도를 드리세요. 간절하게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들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서로 사랑, 서로 사랑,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서로 사, 말씀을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 들으 말씀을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 항상 기뻐하세요. 항상 기뻐하세요. 항상 기뻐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항상 기, 항상 기뻐하세요. 항상 기뻐하세요. 항상 기뻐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항상 마지막 용서하세요. 모두 용서하세요. 모두 용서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모두 용서해요. 모두 모두 용서하세요. 모두 용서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모두 용서해요. 아멘. 놀라운 일이 생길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 찬양 이백오십이 장, 이백오십이 장 찬양 드리시면서 주님의 인자하심, 그 성실하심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오십이 장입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나이다. 아침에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나이. 한 번 더. 아침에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나 여호와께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아멘. 이 시간에는 다 함께 일어나셔서 어, 손을 들고 싶으신 분은 손을 드시고 가슴에 손을 얹고 싶으신 분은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눈을 감으실 분은 눈을 감으시고 하나님 앞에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다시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오십이 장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